자, 225번, 252번 보시면요. 자, 봐. 코사인 A를 구해주세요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이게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야? 무슨 사각형이죠? 이걸 사각형을?
등변사다리 사다리.
이게 왜 등변 사다리꼴이야? 도대체 어딜 봐서 등변 사다리꼴이야?
사각형.
원에 내접한 사각형이죠. 원에 내접한 사각형의 특징은 딱 한 가지만 사용하시면 돼요. 뭐죠?
마주보는
마주보는 각이 180도다. 자, 봐봐. 그럼 여기가 지금 각도가 A잖아요. 여기까지 아세요? 그럼 여기가 몇 도야?
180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A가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가 가는 거야? 갑니까? 여러분들 사각형은 뭘로 쪼개서 보는 게 당연히 기본이겠어요? 삼각형 두 개로 쪼개겠죠. 삼각형 두 개로 이렇게 두 개를 쪼갤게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여기까지 이해가 가는 거야? 갑니까? 그러면은 이게 조금 길이가 별로긴 한데 여기 잠깐 선생님이 X라고 두겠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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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clears throat> 여기 각도를 코사인 A, 여기 길이 1, 여기 4 있어요. 여기 X를 구하고 싶으면 우리 뭘 쓴다? 코사인 법칙, 즉 X제곱은 피타고라스처럼 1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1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A입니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아래쪽 삼각형을 보시면서 쓰시면 어떻게 되죠? X제곱은요 2제곱 더하기 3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 곱하기 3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A는 뭐라고 쓸 수 있죠? 마이너스 코사인 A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코사인 A가 될 거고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X제곱 X제곱 똑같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얘다 해가지고요. 계산 한번 쓸게요. 1 더하기 16 더하기 빼기 여기가 얼마냐? 8 코사인 A <clears throat> 이거랑 나 여기 4 더하기 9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3, 12. 근데 여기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플러스 12 코사인 A 이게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간 거야? 갑니까? 얘를 이항해주니까 여기는 20 코사인 A 나 여기가 13, 그 다음에 여기가 17, 그럼 17, 아니 13 이항해서 가니까 4 코사인 A는 얼마다? 5분의 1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이해가 간 거야? 갑니까? 아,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원에 내접하고 있는 사각형입니다. 여기랑 여기 각도. 그쵸? 그 다음에 사각형이면 웬만하면 삼각형을 쪼개서 푸시는 게 기본 스탠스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간가? 갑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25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3번 보시면요. 자, 봐봐. 이 삼각형 무슨 삼각형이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몇 대 몇 대 몇?
1대1
1대1대 루트니까 여기가 6루트 2가 나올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길이를 3등분 했으니까 여기는 2루트 2가 나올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 거야? 갑니까? 자, 그랬을 때 코사인 세타를 구해달라 라고 돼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 당연히 어떤 삼각형을 보셔야 되겠어요? 여기서 코사인 세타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삼각형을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일 것 같고요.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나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겠어요? 지금 딱 봐도 이등변 삼각형이죠. 여기 좌우 대칭이니까 그쵸? 흥민아 <laughs> 이해 가는가? 자, 봐봐. 그러면 나는 뭘 구하러 간다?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우리 코사인 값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내가 여기 한쪽 길이 x를 구하면 여기도 뭐 이등변 삼각형 x 이렇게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될 거고요. 그럼 난 이 x를 구하기 위해서 이 삼각형을 보면 되겠죠. 이 삼각형이야. 자, 이 삼각형에 여기 x 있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 길이 6이죠. 그 다음 여기 길이 몇이죠? 2루트 2죠. 그 다음 내가 알고 있는 각도가 하나가 있죠. 몇 도죠? 어디에? A 쪽이 몇 도다?
45.
45도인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 딱 x 구하라고 아주 이쁘게 배칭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불러봐줘.
46 6의 제곱.
아, 6의 제곱이니까 36. 바로 계산할게요. 그 다음에 더하기 8 빼기 2 곱하기 6 곱하기 2루트 2의 코사인 45도 얼마?
8 2루트 2.
2분의 루트 2루트 2라고 하신 거 아니죠? 아, 이렇게 됩니다.
아니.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루트 2랑 루트 2랑 계산하면 2죠. 그래서 얘 약분. 여기까지 아시죠? 그래서 x제곱은 36 더하기 8 빼기 뭐냐? 4, 6에 24요. 요거 계산하시면 12 나오고 더해주니까 20입니다. 이렇게 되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럼 내가 코사인 세타를 구하고 싶어요. 식 어떻게 되죠? x제로 계산을 하자. x제로 하면은 불러봐.
2 곱하기
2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x 그 다음 x제곱 더하기 x제곱 그 다음에 빼기 2루트 2의 제곱.
x.
아, 맞아. 8이죠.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거야. X제곱이 20이니까 20, 20, 20 대입해주면 끝나요. 끝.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오케이. 흥민이 왜 이렇게 얼굴이 불만족스러운 얼굴이지?
네.
왜 이렇게 자, 여러분들 보도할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이거 소문자 C고 이거 대문자 C다. 이거 각도 구해달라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러면 지금 다 길이 얘기가 나와있죠. 이것도 길이 B고 여기도 길이 얘기가 나와있죠. 그럼 무슨 공식을 써야 되겠어요? 이걸 보고 코사인 C는 어떻게 식을 쓰죠?
2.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요. 이렇게 되겠죠. A까지 이해가십니까? 됐어요? 아, 그러면 일단은 문자를 뭐 하는 게 가장 최선이겠어요? 줄이는 게 최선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문자를 최대한 줄여나가 봅시다. 자, 일단 먼저 우와!
C제곱 바로 없애고 시작할 수 있죠. C제곱을 일단은 B제곱 더하기 AC요. 일단은 이렇게라도 줄여봅시다. A까지 A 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 마침 봐봐. 이것도 이거는 식이 무슨 뜻이랑 똑같죠? A 대 B는 루트 2 대 1이라는 거랑 똑같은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 내항 외항 곱하면 어떻게 돼요? 왜 모른다는 소리야? sin B는 길이 B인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곱하니까 어떻게 돼요? 루트 2B는 A입니다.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오케이? 아씨, 맨 처음부터 이거 할걸. A 싹 다 B에 대해서 맞춰버리자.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봐봐. A도 다 없애버려. A도 전부 다 해봅시다. 2BC분의 일단 최대한 없애볼게요. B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AC 그 다음에 빼기 A인데 A제곱이니까 이거 2B제곱. 여기까지 이해 간가? 갑니까? 왜요? A제곱은 2B제곱이잖아. 그쵸? 그냥 A제곱짜리 내가 2B제곱 대입한 거야. 이해가시죠?
A 안 없어요?
어?
A.
왜? 여기 A 왜 안 없애냐고요? 좀 이따가 없애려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면은 요거 지워지죠? 여기까지 하셔? 그럼 여기에서 CC 지워지죠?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돼요? 2B분의 A죠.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아까 전에 A가 얼마라고요? 루트 2B죠. 그러면은 BB 지워지고요. 2분의 루트 2인 C가 몇 도죠? 45도. 끝. 이렇게 푸시는 방법이 있습니다.